특이하게 근데 가슴에 볼펜 하고 계시네요.
아, 아, 예. 영업사원이라 <laughs> 메모할 게 많았어요.
목소리가 예사롭지 않아요.
네. 아예 아닙니다.
임원직.
아, <laughs> 임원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딱딱해요.
예. 군인의 느낌도 좀 나네요.
<laughs> 군인이요? 공익 출신인데. <laughs>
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JW중외제약 강북 일 팀 정윤호입니다. 밴드마다 증상이나 상황에 맞게 전문화된 상처 케어 제품이고 다양한 상처와 화상을 보호하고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야외 활동이 많은 오월, 유월 아이부터 성인까지 남녀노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밴드 제품인 하이맘 폼, 하이맘 번 더 프리미엄 두 제품을 소개합니다. 어, 하이맘 폼은 두께 이 밀리미터와 오 밀리미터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이 밀리미터는 진물이 많이 나오는 경우나 쓸리거나 베인 상처에 주로 붙이시고 오 밀리미터는 보다 깊고 심한 상처에 붙이시면 됩니다.
연고를 뭐 굳이 바르지 않아도 예, 괜찮은가 봐요.
네. 일반적으로 상처 부위에 생기는 진물을 더럽다고 생각하고 닦아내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. 사실 이 진물 자체가 상처 부위를 촉촉하게 유지시켜주는 연고 역할을 해요. 하이맘 폼을 붙이면 진물을 적절하게 유지시켜주는 습윤 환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연고를 바르지 않아도 흉터 걱정 없이 잘 나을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이 뛰다가 넘어져서 찰과상을 입었을 때나 요리를 하다가 칼에 베인 경우, 직장인분들 에이포 용지 만질 때 손가락 한 번씩은 베이잖아요. 그럴 때 붙여도 좋고 수술을 받았거나 외과적 상처에 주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하이맘 폼은 손을 씻거나 샤워를 할 때처럼 물이 닿아도 방수 필름이 있어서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. 특히 물놀이하기 좋은 여름에 붙이면 안심하고 물놀이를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. 무릎이나 턱같이 굴곡 있는 부위를 감싸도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상처 크기만큼 잘라서 사용할 수 있어서 효율적이죠. 실리콘 코팅이어서 밴드를 떼어낼 때 아프지도 않고 피부에 잔여물이 남지 않아요. 일 도 화상이나 초기 화상을 입었을 때 붙이면 도움이 많이 돼요. 하이드로겔 타입으로 상처의 열감을 낮춰줍니다. 수분 공급이나 진정작용도 있어서 통증을 줄여주고 반투명 재질이라 진물의 정도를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요리 중 팬이나 뜨거운 물에 데이는 경우처럼 일상생활에서 화상을 입었을 때 붙이면 좋습니다.
실제 사용법 좀 가르쳐 주세요.
네. 아, 네. 하이맘번 더 프리미엄 제품을 이렇게 개봉을 하시면은 안에 판매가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위에 파란 색깔 칼선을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크랙을 내주시고 밑에 보시면 흰 색깔 보호 필름이 있거든요. 그 여기를 이렇게 떼시고 상처 부위에 붙이시고 나머지 부위도 떼셔서 밀착을 시켜주면 됩니다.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완전 밀착 시켜주신 다음에 위에 크랙을 낸 파란 색깔 보호 필름을 떼시면 네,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밀착이 된 제품을 네, 보실 수 있습니다.
Hi.
아, 나 손가락 베었는데 연고가 없어.
하이맘 밴드가 있잖아.
아, 하이맘! 붙이는 순간 맘이 놓이는 하이맘 밴드로
상처 걱정 날려버리세요.
날려버리세요.